남았습니다.
수도승의 가르침을 받고 스스로의 운명을 개척하는
형들 할래. 이번 판에는 리신 정글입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좀 뭔가 주도권이 너무 없어 보여가지고 미드도 너무 주도권이 뭔가 좀 없고 top이랑 top도 별로 없어 보이거든요.
평생
물론 말파가 잭스 상대로는 좋지만 그렇다고 막 갱홍이 엄청 공치기 전에 좋은 건 아니라서 전 아무래도 여기서 형님들 bottom은 특히 룰루 대 제가 쓰면은 저 룰루는 끝났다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동요하지 마시오.
봐야 되거든. 심지어 점멸도 빠진 룰루라서 이거는 역법한 다음에 bottom에 좀 힘을 실어주려고 그랬는데 룰루가 많이 인베 보다가 터져버렸네. 어차피 리신은 제 생각에는 형님들 포션을 먹을 일이 거의 없는 챔피언이라서 그냥 2레벨 때 땅찍기 찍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이 소리와 함께 피도 달려나죠.
근데 맞아줄래? 또 땅찍기 찍어준 다음에 이거 먹어주고 바로 골렘까지 먹어주고요. 초반에 올라프 잭스 상대로 top에서 2대1 싸움을 하고 싶지가 않거든요. 말파와 함께. 그래서 일부러 이런 식으로 역법을 하는 게 지금 베스트 아이디어입니다.
적의 심장은 빨라지는
근데 우리 레드 쪽에 와드 안 박아, 올라프가 설마 우리 레드에 들어오진 않았겠지?
모두 값진 시험을 치를 것이오.
일단 윗정글은 깔끔하게 먹고 레드 먹은 다음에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좀 제라스 녀석이 근데 라인을 밀고 벌써 와드를 박네. 이러면 다시 계획 변경입니다.
끝없는 시련을 맛보겠소.
그냥 까불지 말고 저는 일단은 정글을 먹은 다음에 천천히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라스가 뭔가 갱을 의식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역법이라는 사실을 눈치챈 것 같거든?
망설임.
일단 칼부까지 먹을게요. 이거 어쩔 수가 없네. 약간 한 박자 늦는 갱 타이밍으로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아. 이게 룰루라서 사실 그랩류 서폿이면 그냥 갱가도 사실 잡아내면 되는데 룰루다 보니까는 솔직히 갱호도 진짜 구려요. 일단 한번 들어줄게.
자꾸만
제라스에서 지금 Q 기모으면서 무빙 예측하느라고 아주
곧 나의 목이요.
그렇죠. 이렇게 플래시라도 빼놓으면은 이제 힘이 좀 빠지죠. <clears throat> 이게 바로 제가 형님들 알면서도 당하는 제 귀여운 타이밍의 갱킹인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제 힘이 좀 빠지거든요. 라인 열심히 미시고 집에 가면 돼요. 한번 숨통을 트이게 해준 겁니다. 대사 같은 녀석들은 또 풀을 빼놔야 좀 정신을 차리거든요. 이렇게 깝치고 있죠. 잠깐만요. 일단 피가 없어가지고 뺐겠지? 빼겠지 이제?
내 상대가 되지 못하오.
뭐 더 깝칠 것 같은데 이거 못 참겠는데? 그거 맞지 말아봐. 그거 피해봐봐. 아! 이러면 내가 갱을 가져봤자 의미가 없잖아. 하지만 저는 갱을 그래도 가져. 전 못 참죠 이거는. 이거는 가질 수밖에 없는 갱이에요. 일단 이게 마무리 해주고요. 아, 너 아까 전에 그 poking 안 맞았으면은 어? 뭐해 뭐해? 그래 뭐 이게 차라리 낫다? 나쁘지 않아?
용의 영혼은 내게 주었소.
동기여진하는 거죠. 나쁘지 않아요. 킬이 룰루한테 들어간 건 좀 나쁜데 어차피 저 캠프 다 먹고 할 일이 없는 타이밍에 왔던 거기 때문에. 나이스. 아까비. 이게 이렇게 안 하면 어차피 bottom은 형님들 게임 개 터져요. 저기는 답이 없는 라인이란 말이야.
한계를 모르는데 어찌 그 한계를 넘을 수 있겠소.
죽어버렸네 top도. 용까지 먹혀서 기분이 많이 나쁜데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오리아나 미드도 힘들어하네.
앞을 못 보게 된 건
일단 어차피 올라프는 집에 갔을 거거든요.
혹독한 대가를 치른 것이오.
전 이 타이밍에 지금 암전불감증에 걸려서 앞에서 설쳐대고 있는 오리아나 좀 혼내줘야 될 것 같아요.
반갑군, 파비.
뒤지세요. 이걸 왜 살아갈 생각을 하시죠?
자비를 베풀진 않겠소.
이런 식으로 바로 혼내주고요. 라인 미는 거 도와줘야 되나? Top도 도와달라고? 잠깐만, 나 너무 바빠. 형들 좀만 좀 버텨봐. 근데 bottom은 난 솔직히 가기 싫긴 해. 근데 이번에 top을 가면 올라프랑 동선이 또 겹치거든요. 어어?
내 수련에 비하면 이 정도.
뒤지세요. 왜 날 병신으로 취급하시죠?
필요하지 않아.
바로 이런 식으로 어리 빠진 올라프는 그냥 대가리 터트려버리는 겁니다. 첫 번째 도끼를 피한 순간 올라프는 뒤를 돌았었어야 됐는데 자기가 지금 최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다음에 또 top으로 뛸게요. 이거는 내가 말파이트를 아무래도 안 풀어주면은 top도 이거 답이 없다. 알았어, 알았어, 가줄게, 가줄게.
깨달음이란 스스로의 무지함이 가치를 아는 것이요.
지금 말파이트 계속 불을 대고 있거든요? 이거는 아까 top에서 플래시가 빠진 걸 제가 알기 때문에 top에 가서 제가 궁도 배웠고 무조건 필kill이에요, 필kill. 이번에 안 따주면 말파이트 좆되거든요?
어디로 가야
잘가. 말파이트 형 킬 먹고 싶었어? 왜 이렇게 궁을 아꼈어?
실수가 그대를 죽음으로 내어보여.
이렇게 밀어주고. 이게 바로 저의 귀여운 퍼펙트 리신이에요, 형님들. 이런 식으로 게임하면 이게 리신은 너무 사기챔이야, 솔직히.
잡히지.
에이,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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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미쳤나요, 진짜로? 너 <laughs> 플래시 타야죠. 왜 버티고 계세요? 전령은 어차피 안 칠 거야. 아, 나 오리아나가 같이 오는 줄 알았어. 근데 오리아나가 매일 보였거든요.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뭐하죠? 오, bottom 무슨 웬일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 한 끗 차이로 이렇게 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개오바다. 난 솔직히 근데 그렇게 하고 싶진 않았어. 눈싸움만 하고 집에 가고 싶었단 말이야.
난 절대 쓰러지지 않소.
전령까지 나갔네.
이번도 마찬가지요.
괜찮아요. 라인 주도권이 초반에 워낙 없는 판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좀 꼬일 때도 있는 건데 이럴 때일수록 멘탈 잡아야 됩니다. 이게 바로 가자.
날 지키시오.
뭐야. 씨. 아, 이걸 못 잡았네. 까비, 그냥 궁 쓸걸. 플래시가 있는지 없는지 유무를 확실하게 몰랐다.
조심스러워.
이번 판에는 그리고 지금 bottom 바로 뛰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너무 바쁘거든요. 이 자식들 앞에서 설쳐대는 꼴 보세요. 지금 죽여달라고 애원하고 있다고요.
생명은 그렇지. 그러나 죽음을 당할 거다. 난
뒤지시고 일단 힐을 먹일게요.
고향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열받게 게임을 하고 있잖아 계속. 상대편이 지금 주도권이 있다고 해가지고 라이너들이 너무 심하게 설쳐대는 라인이 너무 많습니다. 텔 없네. 저건 채굴당하는 건 어쩔 수가 없다.
열심히
가고 있긴 한데. 오, 나이스! 오, 진짜, 진짜 잘했다. 이러면 나 욕먹을게. 와, bottom 형들 진짜 너무 잘했다, 이거는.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거는. 이거는 진짜 아주 귀여운 플레이를 해준 거예요. 여기서 빨리 용을 도둑질해야 될 것 같아요. 제라스가 이 시야를 확인하러 오기 전에. 하지만 제라스들은 라인을 밀어주고 굉장히 수동적이기 때문에 시야를 확인해주러 오질 않죠. 멍청하거든요. 그러니까 bottom을 푸는 게 맞는 거 판단인 것 같긴 해.
자, 신념으로
상체는 말파이트는 키워봤자 말파이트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솔직히 말파이트 같은 멍청한 챔피언을 키우는 거는 죽어버리셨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그럼 내가 지금 턴을 또 미드에서 가야 되거든요?
더는 오만에 사로잡혀
top까지 죽어가지고, 아, 이거 에바다. 아, 이거 어떻게 막냐. 줘야 될 것 같은데. 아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해야 할 일을 할 뿐.
아, 좀 살려줘. 그만 좀 나 괴롭혀. 집에 안 가니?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트펜 사실 top으로 탔지렁이 바보들아. 아예 뭔가 내가 뭔가 했기 때문에 내가 자신 있어 보였지? 내가 뭔가 뒤에 100만 대군이 있는 줄 알았겠지만 트펜 top에서 탔거든요. 아, 미드가 좀 빨리 밀린 게 좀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죠. 아, 한번 한 팀만 버텨줄 수 있나?
제압되었습니다.
되나?
깊숙한 곳에 잠들어 있던 게 뭘까요?
돼요? 돼요?
뻔히 보이는 수였어.
헤헤헤, 되죠. 그쵸. 그냥 아주 좋았다.
신뢰
좋아요. 라인 밀어주고. 올라프 녀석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이 게임을 이기면 안 되는 종자예요.
상대
올라프는 지금 저렇게 게임을 하고 지금 이 게임을 이긴다? 이 게임 그럼 잘못된 거거든요. 저런 올라프한테 절대 게임 질 수 없다고요. <clears throat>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그래도 우리가 조합이 좋으니까 뭐하죠? 다이브 치러 가는 것 같은데.
지켜야
내가 일단 봐주러 가고 있어. 아, 나니보리 하나 좀 역겹다. 우리 말파이트 궁 언제 차니?
감각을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거기 있었구나. 바로 이렇게 날아가서 죽여버리는 거거든요. 바로 이게 저의 귀여운 알신이거든.
안식
저희 알신은 형님들 이렇게 자비를 두지가 않는 사람입니다. 이즈리얼은 아주 귀엽게 잘해줬으니까 상으로 레드를 줘야죠.
어디로 가야 하오?
좋아요.
신행의
이거 밀자.
정의
우리 타워 좀, 텔이 있구나. 퍽. 저는 위쪽 정글 먹으러 갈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트페. 올라프 이점에서 킬 초기 한번 하는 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쁘지 않아. 좋아, 좋아.
내 수련에 비하면
슬슬 이제 올라프도 영양가가 떨어지고 있었거든요. 이거 내가 근데 막을 수 있나? 밀리긴 싫은데 또. 이거 밀려고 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 안 죽는데 미안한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약하냐? 말파이트. 죽었네. 아, 근데 말파이트가 근데 진짜 그냥 돌이네. 아, 근데 이게 이렇게 되네. 아, 운팔 비맞춘 게 좀 컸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한 건 아니고 그럴 수도 있는 거죠, 형님들. 말파이트가 진짜 돌덩어리였네요. 이거 오히려 데이터를 하나 쌓은 거예요. 말파이트가 완전히 돌덩어리라는 사실을 데이터를 얻은 거기 때문에 콤보 좋았다. 이제 앞으로는 말파이트와 뭔가 계략을 같이 논하지 않으면 돼요. 저 사람 그냥 100초마다 한 번씩 알리스타 쿵쾅을 하는 그런 류의 그냥 종류이기 때문에. 아, 잭스가 템이 엄청 잘 나왔었구나. 내가 제압골 줘가지고 괜히 잭스 투코어 됐네.
이 순간을 피로 단련한 주먹.
이거 잡아야 돼. 한번 끊어야 돼. 너무 시간망 줘서. 진우 잡을까? 여기까지 하자. bottom 봐주러 갈게요. 그거 얘 살려야 된다. 얘 살려야 된다. 얘 살려야 된다. 다 잡아야 돼요. 오, 너무 잘하고 있는데? 잠깐만, 룰루야, 뭐야? 너 아까부터. 너무 좋아. 아니, 이거, 아니, 이분들 뭐야? 초반에 라인전 진다고 약간 가주긴 가졌지만 큰 기대 안 걸었었는데 너무 귀엽잖아. 룰루가 아주 살아있습니다. 아주 파이팅 넘치는 플레이들 해주고 있어요. 아주 그냥 각지에서. 그래서 또 저희 리신이 너무 힘이 나죠. 이런 식으로 해준다면 진짜 저건 너무나도 기쁜 일이거든요. 저 스테락 사올게요 일단. 이번 판은 근데 중모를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 내가 잘 크기도 했고 잘 큰 판에서는 원래 중모가 또 괜찮거든요. 아, 아까 잭스한테 진짜 제압골드 준 게 내가 솔직히 좀 크긴 컸어.
생각하시.
아, 이거 뭐야, 이거 누가 빼먹었어.
전해지는 삶 그 자체요.
뭐하죠? 이게 뭐하죠? 박아버려 그냥.
반갑군.
너 일단 너 가시고요. 뒤로 또 빠지시고요. 아, 이렇게 된다고요?
제압되었습니다.
좀 들어갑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야, 딜 뭐야?
당했습니다.
오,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무슨 저 딜이 갑자기 사타가 저렇게 세게 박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맞아. 그거 잡아도, 앞비전에서 잡아도 손해인데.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아, 내가 잭스가 너무 세다. 아, 근데 너무 아깝다. 이거 말파 궁쿨이 진짜 실금 남았던 게 너무 컸다.
난
말파가 궁이 차 있었으면 그냥 잭스랑 제라스 녹이고 시작한 거였는데 진짜 3초가 남아있었거든요.
까지
아, 이거 너무 억울하네. 게임이 약간 좀 괜찮아요.
망설임은
천천히 해야죠.
난 용이 불길로 새긴 자취를 따를 뿐이요.
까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이 자식이?
제압.
오, 깜짝이야. 오, 오, 이제야. 오! 오! 좀 밀자, 이것 좀. 너무 멋진 척하면서 잭스를 보내버렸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죽네. 아, 씨. 나이스, 나이스. 이게 꽤 세요, 근데? 나이스. 이제야 잘해준다. 얘들이 좀 딜이 많이 센데? 나이스. 그렇죠. 원딜 게임이잖아요. 리신은 원래 딱 그거예요, 형님들. 초반에 받쳐주다가 이쯤 되면 이제 슬슬 약간 고기방패는 아니고 제가 좀 더 잘해줄게요.
내게 다시 기회를 주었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너무 최전방에서 너무, 너무 스킬을 너무 다 맞았어요. 치고 빠지기를 좀 잘해줬어야 되는데 일단 내가 들어가면 근데 나올 수가 없어. 올라프가랑 오리아나랑 옆에서 미친듯이 나의 등딱지를 갈궈대거든요.
용은
바이에 먼저 먹어놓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살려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이지가 오긴 왔다. 잡아주고요.
그대의 영혼
이지영도 화가 많이 났구나. 이지영님의 플레이에서 뭔가 약간 분노가 느껴져. 미친듯이 폭딜을 때려박으면서 제라스에 대해서 잔뜩 화가 났던 이 제라스랑 라인전을 거친 사람들은 다 저렇게 화가 나 있거든요? 그럼 화가 지금 느껴져요. 이지로 형님에 대한 분노가 느껴집니다. 나도 이제 제라스 서포 만나면 사실 근데 빡게마거든요. 그만큼 이제 라인전에서부터 사람을 열받게 만드는 챔피언이거든. 먹어주고.
이 상처는 단순한 흉터 이상이요. 내가 지금
난 좀 잭스를 봐줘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 이거는 그냥 내가 들어가서 너무 영웅놀이를 하려고 하지 말고 좀 적당히 잭스를 좀 잘 봐주는 식으로 게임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수많은 영혼들이 우리와 함께하고 그 힘,
이지영 조심해라. 뭐해 뭐해. 아, 뒤에 오리아나 있잖아. 아니, 이렇게 되면 약간 위험한데 바론까지. 우리 이즈리얼이 없으면 우리 딜할 사람이 없거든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얘네 근데 이건 좀 선 넘는 거 아닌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콤보 지렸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이게 바로 나의 미친 리신의 플레이거든.
적을
그렇죠. 뒤져야죠. 오리아나까지 잡으러 갈게요. 말파형이 잘 박았다. 나의 당구각을 딱 알아보고 있었구나.
끝없는 시련을 마주하겠어.
스페야 거기야. 그렇지. 응, 이렇게 먹어줘야지.
그대의 영혼을
다행이다. 말파 궁이랑 내 당구각이 너무 잘 들어가가지고 지는 그냥 그 자리에서 터져버렸네. 이제 주문까지 나오거든요. 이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 타이밍에 초시계를 하나 사주게 되면은 아주 제대로 엿을 먹일 수가 있거든요. 잠깐만요. 사주고.
초시계 하나 사주고.
난 용의 영혼에서 아니야.
잭스도 이제 저 정도면은 성장 많이 막혀가지고 그렇게 안 세거든요? 아직 세긴 센데 몇 번 연달아 죽였기 때문에. 나이스. 이제 만들 때가 됐죠, 저희 형님들끼리.
바로 용의 영혼이 뭐라 생각하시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잭스가 없으면 이거 그냥 밀면 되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두들대봤자 이미 초시계를 준비를 해놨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주 역겨운 잭스가 아니 리신이거든 나는. 그래서 깝치는 오리아나를 두고 볼 수가 없거든요. 잘하는 척은 있는 대로 해줘야 되거든 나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 자식. 나이스. 어? 아, 까비.
파괴했습니다.
잭스 버리고 그냥 왔네? 말파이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끝내야죠. 중간에 비록 몇 번 억울하게 죽긴 했지, 아니 실수로 죽긴 했지만 어쨌든 뭐 리신 나쁘지 않았습니다. 좋았습니다.
승리.